반갑습니다. 골드문TV 코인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우리 도지코인이죠. 오랜만에 일론머스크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제 이제 시장을 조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비트코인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현 추세 보신다면은 지금 추세 라인이 엊그제 이탈이 됐다가 지금 추세 라인 안쪽으로 다시 들어온 이런 모습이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잘 보신다면은 TradingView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가 지금 이 캔들이 비트코인 차트고 위에가 요 보라 색깔 요 선이 나스닥 지수입니다. 나스닥 지수와 비트코인 차트가 지금 현재는 거의 커플링 되어서 같이 동조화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유동성 투자 자산으로서 비트코인이 지금 분류받고 있기 때문에 고위험 투자 자산으로서 지금 이 비트코인이 인정을 받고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 나스닥 같은 경우는 주식이죠. 주식이랑 같이 지금 좀 커플링 되어가지고 유동성 축소 요 부분에 있어서 지금 좀 커플링 돼서 같이 움직이는 거의 뭐 동조화 지금 움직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차트가 딱 보더라도 똑같죠. 똑같은 거 아마 확인 가능하신데 지금 상관계수가 0.7 이상으로 지금 거의 뭐 지금 같이 움직이고 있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봤을 때 제가 매매 전략 어떻게 세워야 되냐, 요즘 트렌드를 보면은 이제 자기 전과 우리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 떴을 때 어제도 분명히 음봉으로 비트코인이 이제 내리꽂길래 아 뭐야 했는데 아침에 다시 양봉으로 말아 올리는 이런 모습이 나왔죠. 여기 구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완벽하게 일봉상 추세 흐름 체크하고 매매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유동성 축소 부분에 있어서 같이 움직입니다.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 매매 전략, 그렇다고 우리가 잠 안 자고 밤새 매매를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또 현생이 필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안전하게 매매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매매 그럼 언제 들어가야 되냐라고 보시면은 저는 이 구간까지 지금 5일선과 21선 사이에 지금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세라인 바닥이에요. 굉장히 위험한 구간입니다. 최소한 21선 위로는 뚫고 올라가는 가격대, 저는 이제 한 42K 정도까지는 올라와 줘야지 완벽하게 추세가 바뀌어서 올라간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RSI 지금 보시면은 지금 뭐 50이 안 돼요. 50 이상은 일단 좀 올라와 주어야지, 여러분들 괜히 바닥에서 줍줍 좋지 않아요. 지금 시장 떨어지는 칼날 괜히 잡다가 지금 손가락 여기 다 썰려 있습니다. 여기서 잡은 사람들 제가 저 여기부터 다 관망하라 했죠. 관망 안 하신 분들 지금 손가락 다 썰려가지고 여기 하다가 지금 이거 오른다고 또 좋아하고 계세요. 예, 좋지 않아요. 지금 alt들 가격 보시면은 다 떨어져 있습니다. 몇 가지 뭐 카이버 이런 정신 나간 친구들 몇 분 빼고는 지금 다 빠져 있으니까 이런 시장 조금 기다리셔라. 근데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왜 좋아지냐? 우리 기관 형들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볼게요. 제가 우리 개인 힘들 때 기관들 뭐 하고 있는지 보면 좋다고 했죠. 기관 형들 4월 11일 날 신나게 팔아 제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보시면은 4월 11일 날 갖다 팔았어요. 갖다 팔고 그 다음 이더리움 갖다 팔고, 그 다음에 뭐 솔라나 좀 담고, 나머지 다 갖다 팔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갖다 팔았어요. 4월 11일 날. 그리고 나서 4월 18일 날 리포트 보시면은 4월 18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주보다는 좀 덜하긴 했지만 그래도 갖다 팔았고, 4월 달은 내내 매도세가 정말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죠. 어제 리포트, 어제 월요일날, 미국 어제 월요일이니까 보시면은 지금 매수가 들어왔죠. 지금 매도에서 매수세로 바뀌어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뭐 바이낸스, 뭐 이거 솔라나 좀 샀고요. 폴카닷도 조금 샀습니다. 카르다노 조금 샀고, 이더리움 좀 매수를 했지만 아마 이제 지난주 막판부터 이제 매수세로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한 주간 토탈을 반영한 금액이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는 플러스에서 매수가 우위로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 조금만 더 안정화되기를 좀 기다리고, 저희가 어제도 말씀드리지만 보수적으로 접근해보자. 안정적으로 일봉 마감 체크하고 접근하는 게 좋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런 시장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일봉 마감 체크하고 접근해 늦지 않아요. 여러분들 뭐 얼마나 빨리 가신다고 뭐 3%, 5%, 3%, 2% 뭐 더 먹으려다가 20%씩 물립니다. 예, 조심하세요. 항상 우리 겪어봤잖아요. 예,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이런 시장 변동성 이렇게 심할 때는 보수적으로 안정적으로 접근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그럼 이제 어제 뜬 이슈죠. 머스크 형 55조의 트위터를 인수한다고 합니다. 트럼프도 트위터로 돌아올까 뭐 이런 물임인데 돌아오겠어요. 트럼프 그냥 자기 거 만들었다고 하는데. 예. 일단 일론 머스크, 제 영상 보신 분들이 제가 도지코인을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거 아세요. 근데 일론 머스크도 제가 싫어하는 줄 아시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일론 머스크 굉장한 천재고 스페이스 X에 투자하고 있고 페이팔 창업주고 굉장히 천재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존경하는 분이기도 하고, 어떻게 이 사람은 이런 아이디어를 이렇게 가지고 전 세계를 미래 방향을 선진 금융을 이끌어 나갈까, 선진 미래 기술을 이끌어 나갈까라고 생각하는 정말 제가 존경하는 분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도지코인 차트를 좋아하지 않는 거지 일론 머스크는 정말 좋아합니다. 예. 일단 뭐 표현의 자유를 위해서 이제 트위터를 인수했다고 하네요. 내면은 다르겠죠. 일론 머스크는 반자율주행, 자율주행을 하는 사람입니다. AI 기술의 총합적인, 총체적인 완성을 시키고 싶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인간 뇌에 AI 칩을 꽂고 싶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분이 무서운, 어떻게 보면 좀 생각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분이 하고 싶은 거, 일상적인 언어 기술을 통해도 빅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AI를 완성시키는 게 이분이 하고 싶어하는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위해서 우리가 일상생활 트위터에 굉장히 자유롭게 쓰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오늘 밥을 먹었습니다 라고 제 인스타그램 트위터에 쓰지 않습니다. 나 오늘 밥 뭐 먹었음 이라고 하고 사진 이렇게 띡 올리고 이렇게 하죠. 이런 자연스러운 언어를 습득할 수 있는 플랫폼, 트위터 인수한 겁니다. 이 트위터를 인수해서 일론 머스크는 표면적으로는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이 AI를 완성시키고 싶어하는 그런 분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런 분 중에 한 명이고, 정말 도지코인은 지금 호재가 일론 머스크 아빠다, 머스크 형이 뭐 도지코인 난다, 폭락한 회사가 있다라고 하는데, 어제 뭐 테슬라 주가가 폭락했다고 하는데 테슬라 주가 어제 보시면은 마이너스 0.7% 보합입니다. 폭락이 무슨 보합입니다. 보합. 예, 보합이고 나머지 S&P 쫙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럼 도지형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보시면 일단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210원 뚫으면 날아간다. 지금 210원 뚫으면 일단 날아가고요. 210원 위에 계신 분들 210원 뚫는지 안 뚫는지 잘 보세요. 왜 210원이냐? 기존에 저항을 계속 받았던 구간이에요. 예, 오늘 만약에 210원 뚫으면 날아가고요. 일단 거래량 좀 봅시다. 거래량 좀 보시면은 1시간 봉으로 뜯어볼게요. 지금 어제 들어온 매수세보다 매도 세력이 크지 않아요. 정말 이례적인 일입니다. 과거의 흐름을 보면은 이 부분, 과거의 이 부분 보면은 매수세 들어온 만큼 매도세 다 빠져나갔어요. 다 빠져나갔지만 지금 현재 흐름 보면은 다 빠지지 않았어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조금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다만 지금 조금 걸리는 거는 divergence가 떴다. 하락 divergence가 지금 좀 떠 있다. 이 구간보다 이 구간에 조금 떠 있다. 떠 있는 부분이 조금 걸리지만 지금 만약 210원 딱 잡고 내가 만약 어제 들어갔다라고 하시면 210원 뚫는지 안 뚫는지 체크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코인 트레이너님, 너 손절가는 어디로 잡아요? 라고 하시면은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거래량 중간값, 중간 라인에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물량이 많이 빠져나간 겁니다. 특히 도지코인처럼 위에 물량이 정말 많이 쌓여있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신규 들어온 물량 또 빠져나가려면 저는 185원 구간 이 라인 딱 잡고 185원에서 210원 사이, 210원, 185원에서 210원 사이 구간 스윙 딱 요 정도만 쳐야지 이거는 길게 들고 가기에 썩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지금 트위터 인수해가지고 트위터에서 뭐 결제를 한다라고 말고 한다라고 막 그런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 지금 그 작년에 이 큰 상승 이때 뭐가 있었죠? 테슬라 있었습니다. 예, 테슬라. 이런 종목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됩니다. 이런 호재성에 의해서 올라가는 종목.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지금 도지코인에 대해서 별말을 안 했어요. 아직까지 언급해주지 않았고, 기존에 요 구간 올랐다가 왜 빠졌냐면 이 구간 트위터 인수 할래 말래 이야기가 나왔던 구간입니다. 거래 음봉 어마무지하게 터져주고 쭉 빠졌죠. 예, 또 빠진 거 들어 올린 만큼 지금 210원 구간 잡고 날아가면 좋을 것 같고, 210원 이상 뚫고 날아가면은 그 이상 구간에서 어디를 목표가로 잡아야 되는지 궁금하시다? 카톡방 들어오세요. 알려드릴게요. 예.
카톡방 들어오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210원 딱 잡고, 만약에 그럼 손절가는 어디로 잡아야 되나 185원 딱 잡고 접근해서 구경하시면 될 것 같고, 제 개인적인 견해로 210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힘도 좋고 매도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호재에 의해서만 사시면 도지코인 좋지 않다. 아직까지 장기적으로 추세 이탈은 나오지 않았다. 제가 보여드리지만 지금 쭉 내려가는 지금 휩소 구간이지 여기 구간에서 들어왔다가 다시 빠질 수 있어요. 들어왔다가 빠질 수 있는 구간인데 제가 말씀드린 이 가격대 지금 딱 빠지게 마지노선이죠. 여기 구간으로 빠지면은 다시 힘든 구간을 거치게 되니까 185원 딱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들 그리고 저희 추천 종목 시황 제가 코인 공식 도우미에 다 올려드리니까 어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플 참고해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밑에 카톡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감사합니다.